주님과 교회를 섬긴 무명의 사람들, 오늘 마지막 시간입니다. 이 모든 무명의 사람이 있으면 알려주는 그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그 사람은 자기를 밝히지 않습니다. 자기에 대해서 하나도 말하지 않습니다. 어디 출신이고 몇 살이고 뭐 하는 사람인지. 그러나 우리는 그를 다 알고 있습니다. 누구죠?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의 저자인 누가입니다. 그는 이방인이고 의사입니다. 모두가 고마워야 될 사람이 누가입니다. 사도 바울은 특별히 고마워야 됩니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의 모든 걸 다 사도행전이 담고 있거든요. 만약에 누가가 없었더라면 사도 바울이 누군지 어떻게 회심했는지, 사도 바울이 쓴 모든 서신의 배경을 우리는 하나도 모를 겁니다. 누가 때문에 사도 바울에 대해서, 사도 바울의 수고와 헌신과 믿음과 사도 바울의 회심에 대해서, 그의 설교에 대해서, 그가 세운 모든 교회에 대해서 누가를 통해서 우리는 알게 됩니다. 유대인 기독교인들이 누가에 고마워해야 됩니다. 이방인도 성령을 받았음을 알고 하나님은 사람을 차별하지 않구나. 다 저들도 우리 형제구나. 이방인도 고마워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도 부르시는구나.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이 백부장, 로마 사람만큼 믿음이 좋은 사람을 내가 만나지 못했다는 예수님의 칭찬. 아, 믿음이라는 건 모두에게 열려있구나. 이건 누가복음에만 나오는 겁니다. 또 고마워야 될 사람이죠. 모든 성도들입니다. 성령이 오신 이유, 우리가 가진 힘이 뭔가? 헤롯의 손도 힘이 있지만 기도의 손은 더 힘이 있구나. 헤롯의 무리들이 모이는 것도 힘이 있지만 성도가 모이는 건 더 힘이 있구나. 로마가 다양한 사람을 모아서 로마가 힘이 있다고 말하는데 교회가 힘이 있는 이유는 이런 어린아이들도 교회에 있기 때문이구나. 우리 모두 고마워야 될 사람입니다. 어떻게 해서 그렇게 고마운 사람이 됐을까요? 어떻게 해서 그렇게 고마운 사람이 됐을까요? 첫째는 그는 자세히 살폈습니다. 3절, 그 모든 일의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예수님에서 적기 위해서 그는 대강 적지 않고요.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폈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다른 얘기 없는 게 누가복음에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어린 시절은 누가복음에만 나옵니다. 세례 요한 어떻게 잉태했는가? 탕자의 비유, 엠마오 제자들 누가복음에만 나옵니다. 자세히 미루어 살폈습니다. 또한 그는 많은 사람에게 물었습니다. 베드로에게 물었습니다. 그래서 다비다에 대한 걸 안 겁니다. 사도 바울에게 물었습니다. 그래서 아나니아에 대한 이야기가 있는 겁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자기가 직접 참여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힘들어할 때 직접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유두고 청년이 설교를 듣다가 3층에서 떨어져 죽습니다. 이때 살려냈거든요, 사도 바울이. 이때 누가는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우리가 예루살렘 와서 고난당하고 소송받을 때 누가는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표현합니다. 사도 바울이 배를 타고 로마로 가는 그 어려운 항해, 그래서 항해일지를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당시 2000년 전 이처럼 자세한 항해일지는 없습니다. 세상 모든 문헌에도. 왜냐하면 누가가 그 배를 타고 있었거든요. 자세히 근원부터 살폈다. 그래서 한 사람에도 빠짐없도록, 한 장소라도 빠짐이 없도록. 그래서 우리는 오늘 그 글을 읽으면서 고마워하는 겁니다. 두 번째로 그는 차례대로 썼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3절 4절 같이 읽습니다. 차례대로 써 보내는 것이 좋은 줄 알았노니 이는 각하로 그 배운 바의 확실함을 알게 하려 함이로다. 자, 차례대로란 말이 참 중요합니다. 먼저 쓴 것이 있습니다. 그게 누가복음이고요. 그 다음에 쓴 것이 사도행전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1장 1절에 보면, 이건 누가복음 제일 앞에 서론이죠. 이제 사도행전 넘어오면 1장 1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읽어봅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예수의 행하시며 가르치기를 시작하심부터, 먼저 쓴 글, 누가복음은 시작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두 번째 쓴 사도행전은 뭘 이야기합니까? 계속을 이야기합니다. 이게 참 중요한 이야기죠. 예수님의 행하시며 가르치기를 시작. 이거는 누가복음. 근데 왜 이렇게 차례대로 썼습니까? 데오빌로라는 각하는 높은 이방인인데 이 사람이 예수를 믿은 겁니다. 근데 지금 흔들리고 있어요. 그래서 배운 바 확실함을 알게 하기 위해서, 그 사람이 잘 이해하기 위해서 아주 체계적으로 누가복음을 적고 사도행전을 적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은 지리적입니다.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으로 그 여정을 따라 쭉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도행전은요, 또 지리적입니다. 예루살렘에서 로마까지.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희가 성령을 받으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그래서 사도행전을 적을 때는 요 등식에 맞게끔 적었습니다. 예루살렘, 온 유대, 사마리아, 땅끝. 그래서 사도행전과 누가복음을 읽을 때 우리는 더 체계적으로, 더 구체적으로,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배운 바 확실함을 알게 하려고 체계적으로 차례대로 썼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누가에게 고마워하는 이유는요, 그는 도전합니다. 열어놓습니다. 사도행전이 끝납니다. 그래서 이제 1편, 2편, 그래서 최종 결론입니다. 사도행전 최종 결론입니다. 28장 31절 같이 읽어봅니다. 담대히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께 관한 것을 가르치되 금하는 사람이 없었더라. 이것이 누가복음이 차례대로 처음부터 미루어 살핀 모든 것의 결론입니다.
결론은 뭐라고요? 그 많은 사람이 없었더라. 결론치고는 너무 이상하죠. 그래서 어쨌다는 건데요. 사도 바울이 로마에 갔습니다. 그래서 로마 교회가 부흥했다는 겁니까? 로마가 바뀌었다는 겁니까? 사도 바울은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사도 바울, 누가는 그렇게 말하죠. 누가의 결론은 뭡니까? 그 많은 사람이 없었더라. 이거는 우리 모두에게 충격을 주는 말입니다. 우리 모두를 망치로 한 대 꽝 때리는 말입니다. 그 많은 사람이 없었더라. 남에서 앉은뱅이 된 사람, 베드로 옆에 서 있을 때 그 많은 사람이 있었습니까? 없었습니다. 안디옥에서 헬라인에게 전도할 때 그 많은 사람이 있었습니까? 없었습니다. 아나니아가 기도하고 사울에게 안수할 때 그 많은 사람이 있었습니까? 없었습니다. 헤롯이 베드로를 옥에 가두었을 때 성도들이 모여 기도할 때 그 많은 사람이 있었습니까? 로데라는 계집종이라도 그 자리에 참여할 때 로데에게 그 많은 사람이 있었습니까? 없었습니다. 그 많은 사람이 없었더라. 이 말은 뭐죠? 그 많은 사람은 없으니까 하면 된다는 말이에요. 남 핑계 대지 말라는 말이에요. 너만 하면 그 많은 사람이 없다는 말이에요. 사도행전이 이렇게 끝나는 이유는 그 많은 사람이 없으니까 다른 거 핑계 대지 말고 배운 대로 성령이 인도하는 대로 행해라는 겁니다. 이제 네가 행할 차례라는 거예요. 열어놓는 거예요. 일본의 유명한 4대 건축가 구마겐고, 그는 두 종류의 건축가가 있다고 말합니다. 항상 남을 탓하는 건축가. 남을 탓합니다. 건축주가 까다롭다. 재정이 없다. 땅이 안 좋다. 인부들이 잘 안 따른다. 항상 남을 탓하는 건축가. 이런 사람은 건축가 되기를 포기하라고 말합니다. 두 번째 종류는 모든 것을 받아들이고 수용해서 더 좋게 만들어내는 건축가. 예기치 않는 사건 속에서 파탄되는 건축가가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예기치 않은 상황 때문에 더 좋은 걸 만들어내는 건축가. 그는 말합니다. 다른 사람 탓이라고 다른 사람의 탓이 결국 그것이 모두 독특한 건축작품을 만들기 위한 계기가 된다는 것을 몸에 익힌다면 상황은 완전히 바뀐다. 상황은 완전히 바뀐다. 저 사람 탓이라고 그런 상황인 줄 알았는데 그거를 오히려 좋은 기회로 만들 수 있는 기회다라고 생각하면 상황은 완전히 바뀐다. 후배들이 그에게 와서 질문하는 질문이 그렇답니다. 어떻게 이 재료들 소재와 맞느냐고. 그때 그는 항상 말합니다. 소재가 중요한 게 아니다. 소재 뒤에 있는 인간이 중요하다.
상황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사실은. 상황을 맞이하고 있는 내가 중요한 거죠, 사실은. 그 사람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사실은. 그 사람과 마주하고 있는 내가 중요한 거죠. 우리는 거기에 더 중요한 분이 계십니다. 그분의 지혜, 그분의 사랑, 그분의 섭리, 그분의 전능하심, 그분의 약속. 여러분 잘 몰라도 함께 할 수 있습니다. 신벌들처럼 한 번만이라도 늘 주님과 교제하며 자기 부인 연습할 수 있습니다. 헤롯이 아무리 강해도 여전히 기도할 수 있고 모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바빠도 기도할 수 있고 모일 수 있는 시간을 낼 수 있습니다. 재능이 바느질밖에 안 돼도 그 재능으로 선한 일에 순종함으로 고명한 일에 설 수가 있습니다. 자, 누가 역시 이런 사람입니다. 누가는 이방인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도 아닙니다. 그런데 누가가 자료를 모을 때 그 많은 사람이 없었습니다. 누가가 질문할 때 그 많은 사람이 없었습니다. 누가가 이것을 기록할 때 그 많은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정경어로 될 때 그 많은 사람이 없었습니다. 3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보내는 것이 좋은 줄 알았나니. 여기서 중요한 것은 좋은 줄이죠. 여러분, 그 많은 사람이 없습니다. 합당한 일을 행하시길 바래요. 주님이 기뻐하는 일, 자기 위주가 아니라 다른 사람이 더 복을 누리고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있도록 내 자신을 드리는 일에 드리면 그 많은 사람이 없다고요. 특정한 사람이 되려고 하니까 힘든 거지. 특정한 사람이 되려고 하지 말고 그저 오늘 주님이 원하시는 그 사람이 내가 되리라. 내일이면 내일 그 사람, 주님이 원하는 그 사람이 내일이면 내가 되리라. 그 많은 사람이 없다고요. 아무도 그 많은 사람이 없었더라. 누가복음에 시작된 예수님의 가르침에 행하신 그 일이 사도행전에 와서 교회로 인하여 무명의 사람들의 일이 계속되고, 이제 사도행전은 끝났지만 이제는 우리가 그 바톤을 이어받아 그 많은 사람이 없었더라. 그걸 확인하면서 주의 일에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